안녕하세요. 부여의 웃골농원입니다. 올해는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 갖고요. 저도 올해 좀 심을 게 좀 많았었는데요. 열심히 심는데도 좀 하루 이틀은 더 심어야 할 것 같아요. 이 지역은 제가 한 일정 정도 되는데요. 원래 단택을 했었는데 단택이 한 25년 지나다 보니까 달림성이 좀 떨어져서요. 지금 잘 달리는 밤만 놔두고, 중간중간에 이게 청울이란 품종인데요. 청울이 상당히 밤도 크고, 최고 빠른 밤이에요. 모든 일을 하다 보면 이제 추석 때도 이제 밤을 많이 쓰잖아요. 근데 그때도 밤 전문 판매를 하다 보면 밤이 없으면 큰 문제죠. 그래서 청울로 이거 구입을 했는데요. 이건 제가 키운 게 아니고 지인분이 하셔서 갖고 온 건데요. 어제 가보니까 막바 포크레인 캐서 제가 갖고 갔다가 이 추울 때는 관리를 잘해야 돼요. 그래서 다육이 하우스에다가 비닐을 덮고 보온덮개 덮고 해서 밤에 그렇게 재웠어요, 하루를. 그리고 아침에 이게 다듬어서 이 비닐로 제거하고 뿌리 이렇게 좀 자르고, 뿌리는 이 정도 신기 좋잖아요. 이거 하고 높이는 이 밤 모종이 묘목이 많이 커서 이렇게 상당히 높이 자른 편이죠. 이렇게 하면 풀 깎을 때라든가 잘 보이니까 <laughs> 애치기 할 때 자르지 않아요. 애치기 하다 보면요, 하면서 잘린 거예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게 큰 묘목을 사는 편이고요. 그래서 지금도 차에도 지금 제가 볼 때 오늘 갖고 올 때도 90% 덮어서 얼지 않게 갖고 왔고요. 지금 이제 땅에 막바 심으면 아직까지 뿌리가 쌩쌩하고 좋으니까요. 지금 심는 중인데, 참 100여 개 이번에 제가 구입했는데, 그래도 작년에 한 100여 개 또 심었고요. 그래서 올해 많이 컸고, 올해 지금 100여 개 심으면 여기는 거의 꽉 찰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품종이 안 좋을 때는 한 번에 변해고 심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는 못하고, 점차적으로 안 좋은 밤들은 제거를 하고 그 자리에 이게 청울 품종, 좋은 품종을 심는 겁니다. 근데 특히 지금 겨울에 심다 보니까 이렇게 심고 나서요, 위에를 조금 흙을 좀 많이 덮어줘야 이거 접목은, 저 나무는 이렇게 뿌리부터 접목 부위까지 한 뼘 정도 돼야 관리하기가 쉬워요. 이렇게 이거 한 뼘 정도 되니까요. 그럼 요까지 다 해서 심고 이만큼은 흙을 덮어주는 거죠. 그래서 겨울에 혹시 모를 혹한에 이상기온에 마이너스 한 25도 정도 나갔을 때도 견딜 수 있게 조금 흙을 좀 더 덮어주는 거죠. 그래서 시간은 많이 걸리지만 그래도 한 번 심는 것은 어떻게 보면 밤농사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한 번 심어서 잘 살아야지, 죽고 그러면 상당히 그 금전적 피해도 있고, 매년 심으려면 힘들잖아요. 그래서 잘 심는 법, 겨울철에 대비해서 잘 심는 법 한번 해. 이게 뿌리가 좀 크니까 좀 옆으로 더 파야겠네요. 예. 크게 안 좋아서 좀 더 이렇게 돌이 있는데 사실 파는 건 쉽지는 않죠. 예. 자, 이렇게 비슷하게 맞게 팠습니다. 이제 발로 하나 짝을 누르고 이제 흙을 넣는 거죠. 옆에 흙도 좋고 한 흙도 좋고. 자, 일단은 이거 처음에는 아주 꼭꼭 잘 밟아줘야죠. 제가 볼 때는 이렇게 꼭 밟아서, 한번 흙을 더 넣고 밟아도 되지만, 이 상태에서, 이 접목 부위가 이 부위니까 지금 한 뼘 정도 여유가 있잖아요. 그래서 위에다가 흙을 밟지 않고 이렇게 깊이, 이거 내년 여름에도 이게 비 안 오고요. 저거는 수분 조정이 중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밟지 않고, 접목 부위 조금 나왔죠? 한 2, 3, 2cm 나왔죠? 이렇게 해서 놔두면, 냉해도 겨울에, 이상기온에도 이기고, 또 여름에 수분 조정도 하고, 이렇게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하나 심어봤는데요. 또 다시 하나를 또 심어 볼게요. 자, 여기도 좀 하나 심을 건데요. 자, 여기도 흙이, 여기는 흙이 좋네요. 그래서 아직 어제 기온이 상당히 많이 추웠어도 산에는 아직 어지는 안 했어요. 어지 않고 심기는 딱 좋네요. 아직까지는. 어이구, 이거 뭐 나무 있네.
자, 이렇게 팠는데요. 이건 뿌리가 그렇게 좋진 않네요. 키는 무조건 밤 모종을 살 때는 키가 제 키보다 더 큰 걸 원래 사야 맞아요. 그래서 잘라서, 그리고 그래야 1년 더 관리하기 좋지. 작은 거 심으면 풀 관리가 엄청나게 힘들어서 잘못하면 애치기로 깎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고운 것을 자, 한번 넣습니다. 아이고, 이건 풀 뿌리가 많아 갖고 어떻게 밑에는 <clears throat> 고운 거 들어가야 좋으니까 이렇게 뿌리가 거의 <clears throat> 덮일 정도로 흙에 놓고, 이제 뿌리는 다 덮였죠? 이 상태에서 살짝 당기면서 발로 꼭꼭 한 번은 잘 밟아줘야죠. 자, 이 정도 들어갔어요. 그러면 뿌리 다 덮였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<clears throat> 밟지 않고 흙을 덮어주는 거죠. 여기까지 덮였다 해서 흙 더 덮으면 안 덮으면 안 되고요. 추니까 겨울에 좀 더 뭐랄까요, 보온을 해줘야 돼. 보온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 접목인데 안 묻히도록 거의 이렇게 하면 그 흙이 지금 한 10cm 이상 덮였죠. 그래서 뿌리 냉해 죽지 않고 내년 봄에 아주 잘 살아갔습니다. 이상 그 겨울철, 지금 겨울이죠. 겨울에 밤나무 안전하게 심는 법 한번 해보았습니다. 조금이라도 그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